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경제 이야기 서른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찬물 끼얹은 인플레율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대화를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코로나 이야기입니다. 삼 주 전 주말에 확진자가 칠만 구천 명, 이 주 전 주말에는 사만 이천 명, 그리고 지난주 주말에는 사만 삼천 명가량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하루 십만 명대까지 발생하다가 지금은 많이 줄었죠. 코로나십구 재유행이 감소세로 전환됐지만 이번 가을부터는 코로나십구와 계절 독감, 이것이 동시에 유행하는 트윈데믹이 올 수 있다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사무총장은 지난주 기자회견에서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완전히 끝나지는 않았지만 끝이 보인다고 그렇게 발표했습니다. 그 근거로 지난주 코로나십구로 사망한 사망자 수가 이천이십 년 삼월 팬데믹 이후로 가장 낮았다는 점을 제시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야기입니다. 미국은 곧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추가 지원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최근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 반격을 시도하고 있죠. 그래서 러시아가 상당히 수세에 몰렸다고 합니다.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서울 집값 하락폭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아파트들 가격이 폭락이라는 이름이 붙을 정도로 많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수도권, 광역시, 전국 모두 지금 하락세이죠. 그래서 전국 아파트가 무서운 추락 벌어지고 있다고 패닉 상태라는 기사가 신문지상과 티비에 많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지난주 십삼 일 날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발표되었습니다. 예상은 팔 점 일이었는데 팔 점 삼으로 나왔습니다. 물가가 아직 계속 높다는 뜻이죠. 그런데 근원 물가는 오히려 상승했습니다. 근원 물가라는 것은 전체 물가에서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지수입니다. 여기 보시면 유월에 구 점 일에서 꺾이고 있지만 계속 팔 퍼센트대죠. 이렇게 인플레이션율이 낮아지지 않자 앞으로의 경제 전망에 대해서 낙관론보다 비관론이 더 큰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보다 더 높게 나옴에 따라 구월 이십일일 날 있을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를 일 퍼센트 올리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일 날 당일날 에스앤피 오백 주가지수 사 점 삼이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나스닥은 더 많이 떨어졌습니다. 오 점 일육 퍼센트 당일 하락했습니다. 높은 인플레이션이 무섭긴 무섭죠. 에스앤피 오백 십삼 일 당일날 지도입니다. 모두 빨갛죠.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는 뜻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오 퍼센트 이상 떨어졌고요. 아마존은 칠 퍼센트, 메타는 구 퍼센트가량 하락했습니다. 미국 씨피아이가 발표하기 전까지는 이십일일 날 미 연준이 금리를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이오 퍼센트, 그러니까 칠십오 비피 인상할 가능성이 팔십팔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씨피아이가 발표되고 나서 칠십오 비피 인상한다는 예상은 육십육 퍼센트로 떨어졌고요. 일 퍼센트가량 백 비피 인상한다는 가능성이 삼십사 퍼센트로 급속하게 대두되었습니다. 미국의 큰 헤지 펀드 브리지워터를 창업한 레이 달리오, 지난주 인터뷰에서 만일 앞으로 금리가 올라서 사 점 오 퍼센트까지 이르게 되면 주가가 현재에서 이십 퍼센트가량 하락할 것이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십오일 현재 시간으로 세계은행도 레이 달리오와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과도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내년 경기 후퇴할 가능성이 많다고 비관적인 전망을 내놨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미국에서 페덱스 실적이 쇼크가 날 것이라는 보고가 나오면서 페덱스 사상 최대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월가 애널리스트들도 페덱스 분기 이익이 전망치의 절반에 불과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대표적인 물류기업인 페덱스의 실적이 나쁘다는 것은 전반적인 글로벌 경기 둔화를 시사합니다. 그래서 시장이 굉장히 놀랐고요. 지난 금요일 날 페덱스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화요일 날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발표되면서 미국 주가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우리는 그 다음 날 수요일 그 여파가 미쳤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이천사백이 붕괴되기도 했고 환율이 천사백 원에 근접했습니다. 수요일 코스피 차트 굉장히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낙폭을 점차 줄여서 당일날 일 점 오육 퍼센트 하락으로 장을 마쳤습니다. 금리가 계속 오르면서 지금 많은 빚을 진 가계들 굉장히 어렵죠. 가계빚 폭탄 터지기 시작했다는 약간 우려스러운 기사들이 곳곳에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경제 상반기에는 그럭저럭 그래도 버텼는데 하반기에는 이보다 더 어려울 것이라는, 마이너스 성장할 것이라는 우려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주 에스앤피 오백 차트 한 주 동안 오 퍼센트 빠졌습니다. 상당히 많이 하락했죠. 연초 대비로 보면 현재 약 십구 퍼센트 정도 떨어진 상태입니다. 나스닥 차트 지난주에 거의 육 퍼센트가량 떨어졌습니다. 연초 대비로 보면 나스닥 차트는 지금 이십팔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유월 중순에 전저점 만 육백 대 선을 과연 지지할지 그것을 깨고 내려갈지가 지금 관건입니다. 유로스톡스 오십 지난주에 이 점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연초 대비로 보면 약 십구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상해 종합주가지수 지난주에 삼 점 오 퍼센트가량 하락했습니다. 연초 대비로 보면 약 십사 퍼센트 정도 떨어진 상태입니다. 코스피 차트 지난주에 영 점 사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다른 나라 주가에 비해서 선방한 셈입니다. 연초 대비로 보면 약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비트코인 지난주에 십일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연초 대비로 보면 현재 오십팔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미 십 년물 국채금리 육 개월 차트입니다. 유월 중순에 전고점에 거의 지금 다다랐죠. 인플레이션이 꺾이지 않고 미 연준이 계속 금리를 올릴 것이라는 예상이 힘을 얻으면서 십 년물 국채금리 삼 점 사오 퍼센트 수준까지 이르렀습니다. 미국 이 년물 국채금리, 연준의 금리 정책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이 년물은 유월 중순에 고점을 뚫고 지금 삼 점 팔칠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이대로라면 곧 사 퍼센트를 넘을 기세처럼 보입니다. 금가격 주간 차트입니다. 현재 온스당 천육백팔십삼 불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텍사스 원유 가격 계속 떨어진 상태에서 배럴당 팔십오 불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달러 인덱스 전고점 백십 점 사에서 조금 떨어졌다가 미국이 계속 금리를 높일 거라는 예상에 달러가 다시 강해지고 있죠. 거의 전고점 가까이 왔습니다. 백구 점 육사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제 이야기 서른여덟 번째 이번 주는 찬물을 끼얹은 인플레이율, 좀 더 풀어서 설명하면 시장에 찬물을 끼얹은 높은 인플레이율이라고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미국 시장으로 월요일 날은 인플레 둔화 전망이 힘을 얻으면서 국채금리가 하락하고 주식은 상승하는 꽤 우호적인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십삼 일 화요일 날 팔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발표되면서 예상은 팔 점 일이었는데 팔 점 삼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더 문제는 에너지, 식품 가격을 제외한 근원 물가가 칠월 오 점 구에서 팔월 육 점 삼으로 오히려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떨어지지 않자 시장은 연준이 구월 금리를 일 퍼센트까지 올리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증시는 폭락했습니다. 십오 일 날 브리지워터 설립자 레이 달리오가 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대에 이르면 주가가 이십 퍼센트 하락하는 부정적 영향을 끼칠 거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이 또한 시장에 나쁜 영향력으로 작용했습니다. 세계은행도 각국의 기준금리 인상과 고강도 긴축으로 내년 경기 침체 위험이 있다고 경고에 나섰습니다. 좀처럼 꺾이지 않는 인플레이션율은 상승하고 싶은 시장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시장이 전반적으로 안 좋았죠. 하나님의 경제 이야기, 오늘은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데살로니가 교회에는 종말이 곧 임할 것으로 믿는 성도들이 존재했습니다. 이들은 이제 곧 주님께서 재림하실 텐데 뭐 하려고 일상생활에 신경을 쓰느냐 이렇게 생각하면서 생활을 등한시했습니다. 바울도 종말이 임박할 것으로 믿었지만 남은 세상의 삶도 중요하고 이것을 잘 영위해야 된다는 입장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일하라고, 조용히 일하여 자기가 번 것으로 자기 양식을 먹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요즘 경제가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원화채굴이라는 단어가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가 아니라 자기의 일과 직업을 통해서 열심히 저축하여 돈을 모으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단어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도 일을 통해서 양식을 얻고 낙심하지 않는 가운데 선을 꾸준히 행할 것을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제 이야기 시청자 여러분, 우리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